고전압 배터리의 성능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한 관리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고전압 배터리는 고속이나 오르막길 주행, 히터, 에어컨과 같은 공조장치 사용, 그 외 전기장치 사용 등 주행 환경과 조건에 따라 그 성능이 변할 수 있어 관리를 통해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배터리 충전량이 부족한 상태로 차량을 장기간 보관하면 배터리가 손상되거나 용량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충전량이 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. 배터리 충전은 충전량이 이십 퍼센트 이하일 때 시작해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진행하는 것이 좋으며 월 일 회 이상 완속 충전을 권장합니다. 그리고 장기간 차량을 운행하지 않을 때는 방전을 막기 위해 약 삼 개월에 한 번은 충전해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.